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팔십삼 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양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삼백팔십칠 장 멀리 멀리 갔더니 찬양 드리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또 비록 추운 날씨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두가 다 그 말씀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인본주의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바울이 항해하지 말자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첫째는 전문가의 말을 들었고, 두 번째는 여러 다수결의 의견을 따랐던 그 결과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늘 이성과 인간 중심의 길을 선택하게 되지요. 우리 앞에는 많은 전문가들이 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다수결을 늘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문가의 말보다 또 다수결보다 늘 성령을 우선하기를 원하고 계시지요. 그 결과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데, 인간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다수결과 전문가의 말을 따름으로 인해서 고난과 어려움을 자초하는 인생길을 걷게 됩니다. 우리가 구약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에덴이요 평강이요 그들은 늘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주인이 되게 하고 내 이성대로 살려고 했더니 벌써 가정이 깨지고 또 그들의 자녀인 가인이 또 똑같은 아들인 아벨을 죽이는 그러한 전쟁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 중심의 길을 걸어갈 때에 그들은 정말 불행의 길이 시작됐지요. 우리가 이스라엘의 가장 유명했던 사울왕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길을 선택하니까 그가 목적도 좋고 성실하고 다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그 결과는 마지막은 멸망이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참 잘 나간 것 같고 처음에는 좋은 것 같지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멸망의 길이 그들 앞에 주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길대로 구름기둥 불기둥 따라가면 평안이 있어요. 또 하나님이 요구한 대로 만나만 주워와서 하나님 중심의 길을 걸어가면 평안이 있습니다. 서로 싸울 일이 없고 서로 시기할 일도 없어요. 그런데 그들이 인간의 이성이 발동해서 만나도 많이 줍기 시작하고 처음에는 많으니까 좋은 것 같았는데 그 빈부의 격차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치열한 경쟁이 시작되고 이미 거기에 전쟁이 싹 트는 거지요.
이전에는 하나 가지고도 만족했는데 이제 다른 사람과 비교가 되기 때문에 하나 가지고 만족 못하고 두 개 있는 사람 거 뺏어오려고 하니까 벌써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길을 선택하니까 결국 그 길이 처음에는 평안하고 빠른 것 같지만 멸망의 길이고 스스로의 어려움의 길을 선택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우리 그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의 말을 믿고 또 하나님의 인도보다도 다수결의 말을 따랐더니 처음에는 오늘 본문처럼 잘 나갔어요. 순풍을 달고. 이게 사단의 원칙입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잘 됩니다. 그런데 조금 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시작이 되고 그들이 배를 스스로 운전할 수 없게 되고 유라굴로라는 그곳에 빠져서 혼돈의 세계를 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대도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욕심 때문에 힘들죠. 들어가 보면 다 욕심이고 인간의 이성 때문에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만 해도 그래요. 뭐 서양은 지금 여러 가지 난리지만 우리나라 안에서만 봐도 우리가 인간의 이성이 훨씬 앞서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우리가 때로는 양보도 하고 사랑도 하고 하는 세계가 아니고 벌써 교회 안에서만 들어와도 교회와 교회 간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개교회 안에서도 여러 기관 간의 경쟁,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인간 이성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 안에서 에덴을 회복하지 못하고 또 다른 세계 안에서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 사람 때문에 마음에 근심이 오고 걱정이 오고 교회가 다투니까 힘들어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집니다. 나라의 국정도 마찬가지지요. 그 정당 간에 치열하게 싸웁니다. 들어가 보면 사랑도 없고 관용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요. 당과 당의 싸움인 것 같지만 또 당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안에서 또 공천 받느라고 엄청나게 싸웁니다. 우리가 들어가 보면 다 개인의 욕심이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이성으로 움직이고 욕심으로 움직이고 모든 사람이 살아가는 다수결의 길을 걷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 백성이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을 돌아보라. 전문가도 아무리 제시를 했지만 결과는 반대로 나왔습니다. 선장과 선주도 지금 풍랑이 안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 길을 걸었지만 그 답은 안 맞았고, 많은 사람들이 찬성을 해서 갔지만 그 길도 지금 풍랑이 일어서 평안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걷는 이 세상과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매 순간마다 성령께 물을 때 이게 늦는 것 같지만 이게 평안이고 빠른 길인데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하고 인간 중심의 길을 늘 선택한다는 거지요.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본문의 말씀을 다시 새겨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답을 한번 찾아보라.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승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간 중심의 길은 이런 거야 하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순탄하고 내 마음대로 하니까 형통한 것 같지만 그런데 반드시 거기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성령을 의지한 하루를 살아보라. 여러분이 배운 것도 많고 또 살아온 경험도 많고 인간의 지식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내일 일을 모르는 우리 인간이지요. 그래서 잠시 후의 일을 모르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고 나 중심으로 한번 걸어보라. 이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하루 하루입니다. 하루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때도 늘 성령께 물어보면서 계획을 세우고, 내가 평상시처럼 움직이는 것 같은데도 성령님께 물어가서 내가 나가도 되는 건지, 또 내가 이 일을 해도 되는 건지, 또 이 사람 만나도 되는 건지, 이런 언어를 사용해도 되는 건지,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보라. 여러분 마음대로 하루를 운영하지 말고 내가 차에 타고 있지만 운전대는 예수님이 쥐고 있는 그 인생길을 내일까지도 말고 오늘 하루 한번 가보라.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밤에 평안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또 평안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 인생길을 한번 오늘 걸어보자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전문가도 다 좋습니다. 전문가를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참고를 할 수는 있어요. 또 많은 사람의 의견을 우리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참고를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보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신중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보라. 그때에 여러분에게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피해갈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때에 어려움과 고난을 맞닥뜨리지 않고 에덴과 같은 평강을 맞이할 수 있는 은혜의 하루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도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하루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늘 평상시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 삶이 아니라 오늘도 성령께 묻고 성령의 인도를 온전히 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어느 하나를 구사할 때에도 늘 성령 중심으로 행하게 하시고, 또 발걸음 하나 움직일 때에도 성령 중심의 발걸음이 되도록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가는 인생이 되게 주옵소서. 교회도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귀한 일천번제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직 성령 중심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